세계적인 프리미엄 beauty device 회사 A글로벌 제우스 쓰리의 사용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제우스 쓰리의 작동 방법, 모드, 사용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일. 작동 방법. 제우스 쓰리는 home care 프리미엄 미용기기입니다. 기기는 헤드와 바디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바디에는 터치 화면, 세 개의 버튼, 전원 선 삽입구가 있습니다. 전원을 켜기 위해 기기를 전원선과 연결해주세요. 전원선 삽입구에 코드를 연결하면 즉시 전원이 켜집니다. 기기 사용을 완료한 후 전원선을 제거하면 자동으로 기기가 종료됩니다. 전원을 켠 후 화면을 터치해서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이용해 화면의 메뉴 목록을 좌우로 움직여 여섯 가지 모드를 살펴보세요. 원하는 모드 화면을 한번 터치해서 선택하세요. Daily Care의 엘이디와 디에프 파워는 버튼을 터치하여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버튼이 오른쪽이면 작동하고 왼쪽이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관리 단계는 파워 버튼을 통해 총 십 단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기기 본체의 세 개 버튼 중 하단의 두 버튼을 사용해주세요. 기기를 처음 사용할 때는 낮은 단계 일 단계부터 시작해주세요. 화면 하단의 화살표를 터치해 관리할 시간을 선택해주세요. 최대 십 분까지 설정할 수 있으며 일 분 경과 시 알림음이 한 번, 사용 종료 시 세 번 울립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현재 한국에서 지원되지 않습니다. 만약 클릭했을 경우 잠시 기다려주시면 약 이십 초 후에 기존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모드 선택 화면으로 돌아가려면 왼쪽 상단의 화살표를 터치해주세요. 소리 크기를 조절하기 위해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소리는 최대 십 단계까지 선택할 수 있으며 손가락으로 숫자 영까지 내리면 음소거가 가능합니다. device에서는 기기의 고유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드 설명. 제우스 쓰리는 총 여섯 가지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Special Care, 오 분 만에 완성되는 프리미엄 효능 효과. A글로벌만의 독자적인 오중 기술을 동시에 출력해 짧은 시간 내에 각 기능의 트리트먼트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Daily Care, 이엠에스와 중고주파의 융합, 서로 반대 성질을 가진 이엠에스 중고주파를 독창적인 주파수와 전극 배치를 통해 융합해 이엠에스 효율을 높입니다. 디에프 케어, 중고주파로 더 깊고 넓은 범위 관리. 두 가지 파형을 채택하여 피부를 효율적으로 부드럽게 하고 새로운 자극을 통한 마무리감을 제공합니다. 티피 케어, 순환 마사지 이엠에스 중고주파. 티피 에스테티션의 뚜렷한 자극 마사지를 토대로 기분 좋은 피부 열감과 세밀한 전류 자극으로 피부를 케어합니다.
에이치피 케어, 지압 마사지, 이엠에스, 중고주파. 에이치피 에스테티션의 부드러운 마사지 테크닉을 체감하며 기분 좋은 피부 열감과 세밀한 자극으로 케어합니다. 엘이디 케어, 빛의 파장으로 피부 고민 해결. 삼색 미용 엘이디, 빨강, 청색, 녹색 탑재. 삼색 전체 조명 또는 두 가지 색 조명의 전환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 방법. 사용 시 주의사항. 마사지 부위에 반드시 전용 겔 제품을 도톰하게 바른 후 사용해주세요. A글로벌 글로우업 겔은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마사지 후 피부에 흡수시켜주세요. 목젖 부위는 기기 사용을 피해주세요. 점막이나 눈꺼풀 위, 안구와 귀 주위는 사용을 피해주세요. 눈가, 코, 입가는 가장 낮은 단계로 사용해주세요. 귀걸이, 목걸이 등 몸에 지니고 있는 귀금속을 모두 빼고 사용해주세요. 기기 사용 후 전원을 끄고 물티슈 등으로 헤드를 깨끗이 닦아 보관해주세요. 헤드의 소자가 피부에 완전히 밀착했을 때만 작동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구매 시 동봉된 사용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권장 사용 주기 및 시간. 스페셜 케어 모드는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오 분 동안 사용해주세요. 에이치피, 디에프, 티피 모드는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십 분 동안 사용해주세요. 데일리 케어 모드는 매일 또는 이틀에 한 번 십 분 동안 사용해주세요. 본 기기는 피부 상태를 보면서 사용해주시기 바랍니다. 스페셜 모드, 에이치피, 디에프, 티피 모드 사용법입니다. 천천히 피부결을 따라 멈추지 않고 계속 움직이며 마사지해주세요. 마사지 시 목젖 부위는 피해서 사용해주세요. 턱 밑에서부터 귓볼 방향으로 천천히 움직여주시고 귀 뒤에서 어깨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턱부터 관자놀이 방향으로 차례차례 끌어올리듯이 움직여주세요. 눈썹에서부터 헤어라인까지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움직여주세요. 데일리 케어 모드 사용법입니다. 천천히 피부결을 따라 관리 부위에 삼 초씩 멈추며 마사지해주세요. 마사지 시 목젖 부위는 피해서 사용해주세요. 턱 밑에서부터 귓볼 방향으로 삼 초씩 멈추며 움직여주세요. 귀 뒤에서 어깨 방향으로 삼 초씩 멈추며 움직여주세요. 턱부터 관자놀이 방향으로 삼 초씩 멈추며 움직여주세요. 눈썹부터 헤어라인 방향으로 차례로 삼 초씩 멈추며 움직여주세요. 지금까지 A글로벌 제우스 쓰리에 대한 안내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